자, 저도 뭔지 모르겠어요. 일단 왔는데, 자, 한번 뜯어볼게요, 일단은. 뭐지, 안에 뭐 없는데? 아. 오! 영어로 뭐가 써있어. You had an astonishing 50 people subscribe to your channel. 네, 제 채널에 50명의 구독자가 왔다고 하네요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자, 한번 이 뒤에 있는 걸 한번 볼게요. 와우! 와! 이거 무슨 버튼이야, 이거? 페이퍼 버튼이다. 골판지예요, 여러분. 골판지 버튼이 유튜브 본사에서 왔습니다. 와. For passing 50 subscribers. 네. 50명의 구독자를 넘겼다고. 네. 골판지 버튼이 왔어요. 와, 골판지 버튼. 전 듣도 보도 못했네요. 네, 이런 엄청난 선물을 받았습니다. 와. 4월 1일에 말이죠. 자, 그럼 다음 순서로 넘어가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 너무 반응이 없어서 빨리 다음 순서 넘어가야 될 것 같아. 너무 쪽팔린다고! <laughs> 아, 채팅창 너무 미적지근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이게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아, 페이퍼 버튼. 제가 방송 시작한 게 지난 작년 10월달인가 그럴 거예요. 10월달에 방송 시작해서 지금 한 5개월째인가 4개월째 만에 이렇게 페이퍼 버튼을 받았네요. 페이퍼 버튼. 4월 1일에 말이죠. 자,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.